안녕하십니까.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. 살아있는 인생 이규호의 사주 분석 시간입니다. 오늘은 아버님이 연락을 하셨는데요. 이십육 세 아들 경찰 공무원이 맞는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아들이 여자친구를 사귀는데 애로점이 있다고 하는데요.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아들이 올해 대학을 졸업하고 진로를 어떤 걸 생각하는지 물어보니 구급 경찰 공무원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아주 옛날에 아들 어릴 적에 사주를 보러 갔을 때 군경 공무원 사주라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. 경찰 공무원이 워낙 어려운 시험이고 아들이 하고 싶다 하니 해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릴 적 들었을 때 이십오 년도에 시험 보면 좋을 것 같다고 들었거든요. 아주 옛적에 들은 거라 그러려니 하고 넘겼는데 아들과 얘기해보고 진로에 대해 들어보니 문득 옛날에 물어봤던 사주가 생각이 나며 내년이 이십오 년이라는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우연히 선생님 채널을 보고 신청을 드리고자 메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 아들이 내년에 팔월 경찰공무원 시험을 칠 거라고 하는데 제 아들과 적성이 잘 맞는지 내년에 운이 어떠한지 결혼은 언제 하게 되는지도 궁금합니다. 경찰 공무원이 적성에 맞는지 내년에 시험 쳐도 되는지 영상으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아들이랑 제가 얘기도 많이 하는 편인데 여자친구도 한 번도 사귀, 안 사귀어 봤다고 하네요. 그렇다고 도전을 하지 않거나 연락을 안 하지도 않는데 항상 연락하거나 하면 거절당하거나 꼭 여자 쪽에서 누군가와 연락하고 있거나 남자친구가 있는 여자하고만 엮인다고 스트레스라 하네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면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묘년 신미월 을축일 임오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오행의 구성은 목기운이 둘, 화기운이 하나, 토기운이 셋, 금기운이 하나, 수기운이 하나입니다. 목화토금수 오행이 하나씩은 다 들어있어요. 그런데 토기운이 많다는 것이 특징이고요. 이 토기운이 여성을 나타내는 재성운입니다. 여성과 돈을 나타내는 재성운이에요. 그리고 일주하고 월주가 천간지지 모두 충입니다. 충이 많다는 것은 이 사주의 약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사주를 분석할 때 한 가지 오행이 많단 말이에요. 이 사주는 토기운이 가장 많거든요. 그러면 이 토기운에 맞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. 토기운에 맞는 직업을 가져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재성운이라는 것은 돈을 나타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드님은 공부보다는, 공무원 시험보다는 이 돈과 관련된 일, 그러니까 뭐 장사를 배운다거나 하는 것이 더 사주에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관운이 있어야 된다는 말을 하는데요. 여기에서 관이 이 신금이거든요. 근데 일간인 내가 관에 의해서 충을 받습니다. 이것은 공무원 쪽에 안 맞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공무원이 되려면 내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재성운이 많은 사람들은 이 재성운이 학문을 나타내는 수기운을 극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는 학문운은 재성운에 의해서 극을 당하고, 그리고 나는 관성운에 의해서 충을 당하고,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공무원이 된다, 이것은 안 맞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게다가 공무원 시험을 내가 준비한다 그랬을 때에는 현재 나의 대운이나 일년운이 아주 좋아야 돼요. 그런데 스물두 살서부터 서른한 살까지 무진대운인데 위아래로 토기운만 들어오거든요. 지금 이 사주는 토기운이 기신운이란 말이에요. 그런데 위아래로 토기운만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어때요? 공부가 안 된다고 봐야 돼요. 이십 대에는 공부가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드님이 지금까지 공부를 잘했는지 한번 생각을 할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공부를 잘하더라도 학습 능력이 아주 뛰어나더라도 현재의 대운, 그리고 지금 현재 구성돼 이 사주 왕국에 구성되어 있는 이런 특징들을 봤을 때에는 공무원 쪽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럼 공무원이 아니면 뭘 해야 되느냐? 돈을 벌어야죠. 만약에 내가 지금 공부를 하기 싫다, 내가 뭐 자격증 같은 걸 딴다 이런 거는 모르겠고요. 근데 자격증 공부를 한다 이런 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다 그랬을 때에는 저는 장사 배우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이 사주는 재성운이 가장 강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 축토가 배우자국인데 이쪽으로는 축미충, 이쪽으로는 축오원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재성운이 모두 여자도 나타낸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한 여자에 만족하기가 어렵고 그 결혼을 했을 때 이혼할 가능성도 높은 사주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자를 많이 사귀어보고 그리고 궁합이 좋은 여자와 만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여자하고 잘 안 된다, 아직 연애도 못 해봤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이 대운 자체가 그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주에도 여자운이 많고, 물론 충을 당하고 있지만 이십 대에도 여자운이 강하게 들어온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자친구하고 이렇게 연락만 하면은 꼭 이렇게 꼬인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여자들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 이 사주에는 여자가 좀 많은 편이에요. 내가 결혼했을 때 그 이혼하는 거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되는 사주지만, 내가 이제 청춘, 청춘 청년 시절에 여자가 여자하고 연애를 못 해본다든가 뭐 그런 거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무진대운이 기신운으로 너무 강하니까 정묘대운에 결혼하는 게 적합하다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서른두 살쯤에 결혼하는 거, 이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을 말씀을 하셨는데요. 이천이십오 년은 목기운하고 화기운이 들어오는 때거든요. 그런데 특별히 그 이때 시험을 보면은 합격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공무원 시험이라는 것은 내가 이제 오랫동안 준비를 해갖고, 특히 경찰 공무원은 인기가 많은 편이거든요. 그래서 오랫동안 준비를 해갖고 내가 이제 딱 합격하는 건데, 한 해에 일 년 운이 뭐 특별히 좋다 그래갖고 그때 꼭 합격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합격을 하더라도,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합격을 하더라도 이 사주는 재성운이 워낙 강한 사주기 때문에 이 경찰보다는 내가 돈 버는데, 그러니까 장사를 배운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돈 버는데 집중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흘러가는 대운의 흐름을 보면은요, 삼십 대, 사십 대 운이 괜찮아요. 이런 점에서 이 사주는 장점이 많고, 그리고 술토가 들어올 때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데 이것도 팔십이 세서부터 구십일 세까지 완전 노년기로 다 그 끝에 들어오거든요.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대운의 흐름은 괜찮은 편이고요. 현재의 이십 대 운만 잘 보내면 얼마든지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이십 대 대운이 안 좋을 때에는 나한테 안 맞는 일을 하잖아요. 그럴 때에는 시간 낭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내가 준비를 했을 때 만약에 안 되면 얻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대운이 안 좋을 때는 안 하는 게 낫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부천에서 사주 기초 강의를 개강하는데요. 평일날 합니다. 토요일하고 일요일날은 서울 강남에서 하고, 평일날 수요일날 그 부천에서 사주 기초 강의를 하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줌 수업도 가능해요. 그러니까 전국에 사시는 분들이 줌으로 듣겠다 그랬을 때에도 가능하고, 지금 생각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할 생각인데, 이것은 협의를 해갖고 만약에 나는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가 좋다 그럴 경우에도 가능하다고, 그러니까 협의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가장 쉬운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